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뭐 가장 잘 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어, 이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어, 목사님이셨어요. 초대교회에 음, 사도들이 핍박을 받고 각자 이렇게 흩어져서 각 지역으로 나갔을 때도 이 야고보는 예루살렘에 남아서 어, 수만 명에 달하는 예루살렘 유대 기독교인들의 목회를 했습니다. 어, 야고보가 이 편지 내용을 쓰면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참 믿음이 어떤 것인가, 영적으로 어떻게 해야 성숙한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어, 적었는데요. 각 지역에 이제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주제가 있었겠어요. 성도들을 성숙에 이르게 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들을 잘 극복하게 하기 위한 주제들이. 그런데 그 많은 주제들 중에서 어 이제 선택된 것 중에 하나가 이 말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것이 어 중요한 일인가 성도에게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음, 이 야고보서가 삼 장 이 말에 대한 이야기를 독특하게 시작을 하는데요. 이 절에 한번 눈으로 같이 보시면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라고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 온전하다라는 의미는 어 이게 이제 성경에서 유, 좀 음, 독특하게 사용되는 표현인데, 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본연의 모습을 어, 갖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창조된 목적대로 모든 것이 딱 위치가 되면 그것을 온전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독특하다고 말하는 게 이거 때문이에요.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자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야기할 때 말을 잘하면 아니면 은혜로운 말을 하면 온전한 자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성도들도 말을 하는 데 있어서 실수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고 이 말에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야고보가 목회를 통해서 너무나 많이 경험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잠언서에 보면 이 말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나 많이 나오죠. 이렇게 돼 있어요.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잠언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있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성도에게 있어서 어, 특별히 말을 하는 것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사람을 살리기도 한다라는 거죠. 음, 또 잠언서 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입을 지키는 자는 생명을 얻고 입을 크게 벌리는 자는 망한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말에 힘이 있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의 말은 하나님의 우리가 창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처럼 힘이 있는데 중요한 건 실수가 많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죽이는데 말이 많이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 이제 삼 장에 좀 부정적인 관점에서 조심을 경고하는 관점에서 이제 글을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일날도 보았듯이 이게 말의 실수 때문에 사람을 지옥불을 맛보게 하고 삶의 수레바퀴를 태워버리는 일을 해요. 또 재밌는 말이 잠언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거 제가 자주 묵상하는 말인데요. 그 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남의 말을 하는 것은 별식과 같아서 사람의 뱃속 깊숙이 들어간대요. 여러분, 남의 뒷담화 많이 해보셨죠? <laughs> 달콤해요. 마치 앉아가지고 그 자리에 없는 다른 사람 뒷담화 하면 다 내 편 같아요. 그리고 나는 굉장히 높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우리가 다 함께 모여가지고 저 사람 딱 욕하면 아, 딱 끝나고 나서 이제 카페에서 나오면 어때요? 나올 때는 어깨가 우쭐하잖아요. 근데 집에 가면 괴로운 거야 이제. 그러니까 그 남의 말을 할 때는 이게 별식 같아가지고요. 사람 깊숙이 잘 음식을 빨아들이 잘 빨아들여 들어간다라는 말이에요. 음, 결국은 그게요, 나도 죽이고 다른 사람도 죽이는 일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우리가 실수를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그래서 이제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봐야 될 게, 음, 그렇다면 우리의 혀를 이렇게 잘 길들이면 도대체 어떤 게 좋냐라는 거예요. 오늘 이 절에도 보면 음, 온전한 사람이 된다 그러잖아요. 말에 실수가 없으면. 그래서 능히 온 몸도 굴레를 씌운다라고 말했어요. 이제 이게 우리 신앙생활에 어떤 의미인지 도대체 말에다가 실수 없이 어, 잘 어, 굴레를 잘 씌우면 아주 한 전 인격이 온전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한번 간단히 좀 나누고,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이 혀를 길들일 수 있을까라는 내용도 한번 이 두 가지로 오늘 말씀을 아침에 잠시 좀 보려고 합니다. 어, 온 몸도 굴레를 씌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예로 드는 게 이제 쭉 나와요. 사 절, 오 절, 육 절에 보면 어, 배하고 키도 나오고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도 나오고 음, 불 이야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의미가 이제 우리에게 우리가 말의 실수를 줄였을 때 어떻게 온전한 사람이 되고 우리 온 몸도 하나님 앞에 어, 이렇게 잘 굴레를 씌울 수 있는가라는 내용을 가르쳐 주는데, 여러분 그 말 있잖아요. 말이 힘이 엄청 세잖아요. 근데 그 말을 컨트롤 하려면 재갈을 이렇게 물려요. 재갈을 물리는 이유가 뭐냐면 말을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순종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굉장히 쉬워요. 말이 여러분 얼마나 힘이 셉니까? 말이 얼마나 힘의 대명사였으면 우리 자동차 같은 걸 이야기할 때도 마력이 얼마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이 재갈 하나로 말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어, 야생마처럼 이렇게 막 불같은 말도 재갈을 딱 씌워놓으면 컨트롤이 잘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온유하다라는 말 있잖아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할 때 이 온유라는 단어가 여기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성난 말을 잘 길들여서 주인이 원하고 필요할 때 필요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전투 말을 만드는 것을 온유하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재갈을 물리는 것은 이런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혀를 잘 길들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 하나님이 쓰기, 쓰시기 좋은 자리에 우리가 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 자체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말에 있는 굴레가 그 역할을 하듯이 또 여기 보면 배 이야기를 하잖아요. 배가 여러분 엄청나게 커요. 짐을 가득 싣고 사람을 가득 싣고 목적지인 항구를 향해서 이렇게 가잖아요. 풍랑도 많이 일어요. 근데 이 작은 키 하나로 그것들을 잘 조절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딱 붙잡고 있으면 아무리 큰 풍랑이 몰려와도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똑같이 우리가 이 혀를 길들이는 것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로서 삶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풍랑도 많이 일고 어려운 일이 참 많아요. 그 성도로서 순례의 길을 가면서 목적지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야 되는 우리의 항구가 있어요. 이럴 때 우리의 혀가 그 키 기능을 하는 거죠. 풍랑이 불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의 입술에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가는 길의 빛입니다 라고 입으로 묵상하는 거예요. 여러분, 묵상한다라는 말 자체가 무슨 말인지 아시지요? 되뇌이는 거예요. 반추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혀가 잘 훈련돼서 풍랑을 만날 때면 주의 말씀을 주야로 이렇게 묵상을 하면 우리가 온전해진 삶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작은 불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작은 불이 컨트롤이 안 되면 다 태워버리지만 여러분 실제적으로 이 불이 얼마나 귀한 건가요? 작은 불씨 하나지만 그것이 잘 그릇에 담기면 우리 인류의 역사를 바꾼 게 불 아닙니까? 근데 그만큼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이 오셨을 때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실 때 뭘로 표현을 했냐면요. 불의 혀, 불과 같은 혀가 각자에게 임해서 우리의 심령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이라는 게 임했잖아요. 왜 방언이라는 게 임했겠어요? 방언을 그때 사도행전에 보면 주신 이유는요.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게 하기 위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들이 혀가 통제가 안 되면 자신의 삶에 항상 불평하고 불만하는 일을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자로 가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작은 불의 혀 같은 것을 하나님이 주셔가지고 우리의 말을 길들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면서 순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혀를 길들이면 온전한 자가 된다라는 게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온전한 전인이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은 때에 하나님이 쓰시기 좋은 방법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라는 거죠. 죽이는 일에 쓰이는 것이 아니고 살리는 일에 자꾸 쓰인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귀한 일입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길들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팔 절에도 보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람으로는 못 길들이죠. 혀를 못 길들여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무나 필요해요. 성령의 도우심이.
그러니까 참으로 온전한 사람의 방향으로 우리가 나가고 싶으면 혀를 길들이는데, 이걸 여러분 우리 성령님께 매일 도우심을 구해야 해요. 하나님, 내가 원망과 불평과 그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자로서의 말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십시오 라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꼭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길을 들을 수 있냐면, 그래도 이제 성경에 보면 우리에게 방향을 좀 가르쳐 주는 게 있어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선한 자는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자는 마음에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요. 그래서 각 사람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내뱉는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한마디 두마디 이렇게 툭툭 내뱉잖아요. 자녀가 되었든 남편이 되었든 직장에서 되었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말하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내가 우연적으로 몇 마디가 나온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기를 우리 속에 가득 차 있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평소의 생각, 내 평소의 철학, 내 평소의 마음, 이것이 이제 가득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내 마음에 내 본체와 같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 어떤 사람을 보면 한마디 말을 한 것을 듣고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딱 알아볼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그 마음 속에 가득 찬 것을 내뱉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선을 쌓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해하다. 자꾸 선을 쌓아야 우리가 그 선한 것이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선을 쌓는다라는 것은 그냥 내가 착한 생각을 하고 착한 말을 하고 착한 행동을 한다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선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에게만 쓰여요. 우리 주님에게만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 우리 주님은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실까? 하나님이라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이럴 때 하실까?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하고 묵상하고 하는 것이요, 곧 우리 안에 선을 쌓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돼 있어요. 이게 여러분 선을 쌓는 거예요. 내가 한마디를 하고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합당한 것들을 해야 되겠다.
말하고 싶을 때 브레이크를 한번 탁 마음속에 잡으셔가지고 이게 내가 지금 주 예수의 이름에 합당한 것인가 라는 걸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하나씩 우리 안에 선이 쌓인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감사, 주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게 선을 쌓는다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고 불평과 원망스러운 앞, 말이 환경들이 앞에 딱 닥칠 때 그럼 주 예수의 이름을 생각하면 감사할 수 있잖아요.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인데 내가 주님 앞에 일만 달란트를 빚을 졌는데 저 사람 백 데나리온, 이백 데나리온 되는 거 한번 한번 꾹 참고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을 이 안에 쌓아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의 말을 다 듣고 계셔요. 여러분, 다 들으셔요. 어떠십니까? 여러분 말을 그리고 우리의 혀를 잘 길들이고 계십니까? 나의 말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죽이는 데 많이 사용됩니까? 아니면 살리는 데 많이 사용됩니까? 선을 쌓는 말입니까? 아니면 악을 쌓는 언어 생활입니까? 여러분 어떠신가요? 감사가 많으십니까? 불평이 많으십니까? 어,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요. 베드로 이름 기억나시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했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죄책감이 있었겠어요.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아무 말씀도 안 하셨잖아요. 근데 갈릴리에서 이제 예수님과 만나요. 요한이 어, 주님 오셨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제 물로 뛰어 들어가 가지고 예수님을 보고 막 달려가잖아요. 마음속에 그랬을 거예요. 가서 예수님하고 내가 이 문제를 분명히 해결해야 되겠다. 이 정죄감을 가지고는 더 이상 살 수가 없겠다. 그러니까 한 구십 미터, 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물로 뛰어 들어가 가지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막 첨벙첨벙 베드로가 가거든요. 그 예수님을 탁 맞닥뜨렸어요. 근데 올라가 봤더니, 무태 올라가 봤더니 숯불이 피어져 있고 예수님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얘들아, 밥 먹자. 밥 먹자는 말이었어요. 돌아온 탕자처럼 이것저것 물어보시지 않으셨어요. 밥 먹자였어요. 우리 할머니가, 우리 어머니가 집에 가면 다 큰 아들인데도 밥 먹었어 아들?
제 모습이 어떤 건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할머니는 생각 안 하셔요. 밥 먹자는 거예요. 식구니까. 그러면서 베드로에게요. 너 이 녀석아 이제 너 죄 좀 회개하냐? 이제 네가 뭐 잘못했는지 알겠지. 회개 좀 오래 했냐? 그렇게 안 물어보셨잖아요. 한마디, 너 나 사랑하냐? 사랑을 이야기하셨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혀 길들임이 그런 거예요. 아마 여러분 오늘 하루 이제 사시다가 보면 여성분들은 이만 이천 단어를 말씀하실 거예요. 평균. 남성들은 그래도 다행히 좀 적어요. 한 일만 구천 단어를 말씀하실 거예요. 이 많은 말들을 할 텐데 그 말 중에 살리는 말은 몇 마디이고 죽이는 말은 몇 마디이고, 여러분 우리가 그것 하나씩 쌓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고통스러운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그때 꼭 참아주셔요. 오늘 하루. 내 자식과 내 남편과 직장의 동료들이 진짜 싫을 때가 있을 거예요. 막 입에서 불을 내뿜고 비난하고 저주하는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오늘 한번 여러분 꾹 참고 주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그걸 한 번 더 쌓아주시길 바래요. 자녀들한테 남편 아내 돌아가 집에 가셔서도 여보 오늘 수고했어요. 어, 아들아 딸아 고생했다. 그 정도면 충분하다. 오늘도 애썼다. 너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라고 우리 안에 이 혀를 길들이는, 그래서 쌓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